자, 루트 5의 값을 2.236이라고 계산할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라고 했지, 그지? 자, 그럼 일단 1번을 보자. 자, 루트 500이라는 거는 루트 5 곱하기 100이지. 맞잖아. 5 곱하기 100 해야 500이 되고, 자, 그럼 루트 5 곱하기 루트 100에서, 자, 루트 5 이걸 다시 분리하면 얘는 루트 5 곱하기 루트 100이 되고, 이 100이 뭐로 나오는 거야? 10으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10루트 5라고 쓸 수 있잖아. 10루트 5라고. 그치? 자, 10루트 5란 말은 10 곱하기 루트 5인데, 자, 위에 값에서 루트 5가 얼마라고 돼 있어? 루트 5가 2.236이지? 그래서 10 곱하기 2.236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고, 자, 2.236 곱하기 10은, 자, 10이 공이 하나 있으면 공만큼 뒤로 한 칸 가주면 돼, 이렇게. 그래서 얼마? 22.36이라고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야. 자, 2번. 자, 우리 소수는 항상 분수로 먼저 계산해 놓고 하면 돼. 자, 0.0005란 말은, 자, 우리 공이 이게, 자, 얘를 분수로 고치면 이게 하나, 둘, 셋, 넷. 이만큼 공이 생기는 거지. 1 뒤에 공이 하나, 둘, 셋, 넷이야. 그지? 자, 그러면, 자, 루트로 따로 분리해보면 얼마 되는 거야? 5분의 루트 만이 될겠지. 근데 만은 너네 100의 제곱이니까 100으로 나오는 거 알지? 그지? 그래서 100분의 얼마? 2.236이 될 거고, 자, 100분의 2.236에서, 자, 밑에 100이 있으면 공이 몇 개 있는 거야? 지금 두 개 있는 거지. 자, 이 공의 개수만큼 앞으로 가는 거야. 분수일 때는. 따라서 한 칸, 두 칸, 여기에 점을 찍는 거겠지. 그래서 답은 0.02236이 답이다 라고 해주면 되는 거야.